아, 우리 본주님 거 일단은 들어왔습니다. 자, 현재 구십일 레벨에 팔만 육천 투력이시고요. 육 짜리 헤임달 아쉽게 오무석은 실패하셨고, 칠 짜리 타르넬름, 로키갑, 세계수장과 광휘각반, 로키 신발, 이미르망토, 칠 짜리 발목에다가 비도 귀고리, 둠나팔찌, 파프반지 오 강짜리 비도벨트, 캐시악스는 팔칠칠칠 팔구팔 끼고 있으시고요. 아바타는 전설이 총 이십일 장판이 있으시고, 일단은 모아 오신 것도 삼 태 삼 개 부족. 할 것 같은 경우는 전설 십이 장판, 무경성은 신화 무형 있으시고요. 전설은 십이 장판이고, 자, 수직 같은 경우는 칠십 퍼센트, 각인 같은 경우는 치확, 반모, 명중, 공격력, 명중, 스댄 명중, 공격력 깔끔하게 다 띄우셨고, 결속은 육 개월에다가 육 개월, 육 개월, 전부 다 육 개월. 룸 같은 경우도 적중 수호 세트. 자, 일단은 요거 전부 다 깔 거 까고 합성까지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좀 이제 새로운 마음을 한번 해봅시다. 일단은 아바타로 몰빵한다고 하셨으니까 아바타 몰빵할게요. 지금 이제 신화 아바타를 지금 노리시고 있습니다. 우리 본주님. 업적이 네 번, 네 번 했는데 아직 안 나왔고, 중복이 있나? 전설 중복은 없구나. 자, 금손모드 온. 자, 들어가 보자. 우선은 신성 먼저 싹 까봅시다. 아, 신성 먼저. 오, 연타 좋아. 신성인데. 설마 번쩍 까빙. 자, 일단은 스타트 매우 좋고. 자, 번쩍 까빙. 자, 영웅 두 개 나이소. 아, 신성에서만 영웅 두 장 나왔고, 합성 한번 들어가 봅시다. 일단 삼 트는 맞아 있고, 합성 조금만 잘 되면은 사 트까지 노려볼 수 있을 듯. 자, 들어가 보자. 이거는 조금 이따 가고, 일단 탈 것이랑 무경성 먼저 가보자. 여기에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이트 가능하고. 아, 진짜 오늘이 뭔가 조금 날이 좀 그런가?
일단은 아바타 몰빵이니까 이거 한 개만 나와라. 하하, 진짜. 야, 이건 도전 안 되네. 업적 안 나오지? 자, 아바타가 조금 잘 나와주기를. 자, 하나. 자, 두 개. 오, 세 개 나이스. 어, 장판은 다 깔 거죠, 본주님? 오십육 장판. 자, 한 개 추가. 오, 두 개 나이스. 아, 장판 다 까시고. 그래, 장판으로 깔아야 이게 남는 게 있어서 장판은 무조건 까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하면은 업적 하나 일단 챙기시고, 일단 훈장도 있으니까 이가 빠지면은 훈장까지 한번 해보는 걸로. 아, 장판이네. 보자. 일단 한번 중복은 다 받아보고, 중복은 다 받아보고, 이러면은 사, 어, 딱 나오네. 이거 훈장은 일단 아껴놓읍시다. 어차피 딱 나오니까. 훈장은 아껴놓고 탈것 이트 아바타 사트 한번 가봅시다. 업적까지는 둘 다 멀었고요. 여러분들 전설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제발. 아, 좀 떠라 진짜. 좀 떠라! 자, 눌러보겠습니다. 먼저 탈 것부터. 여기서 하나 먹고 시작합시다. 쓰리, 투, 원, 제발. 풀그날. 자, 재물 들어갔고요. 아바타 사트 가봅시다. 장판 나오면은 스댄 명중 올라가는 구간. 뭐 중복이 뜨든 장판이 뜨든 뭐든 좋습니다. 자, 다시 한번 여러분들 전설업 부탁드릴게요. 자, 이번에는 구타 한 판도 들어가고요. 아, 제발. 사트다. 사트면 나올만해. 한 개 정도는. 어? 나올만해. 자, 들어가 봅시다. 쓰리, 투, 일. 제발. 제발! 펀쩍! 아우, 씨, 다행이다, 씨. 아우, 다행이다. 일단은 축하, 축하. 자, 하나 가져갔고요. 자, 한 개 더 나올라나? 음, 한 개 더. 야, 두 개 나이스! 야, 우리 본주님은 사트에 두 개 가져가십니다. 사트가 정답이었나, 우리, 우리 제로님. 아, 아까는 진짜 이렇게 해도 안 나오고 저렇게도 안 나오더니. 아, 자, 세 개까지는 욕심이겠죠? 어, 사트에 두 개. 어, 다중복이다. 이거 다 그냥 확정할 거죠, 본주님? 그래서 지금 신화 노리실 거지? 일단은 사트에 두 개. 어, 일단은 잘 떴고요. 아, 그럼 전부 다 확정할게요, 본주님. 아, 잠시만, 잠시만. 아니면은 이거 뭐 하나 돌려가지고 훈장 해가지고 일 등 한 번 더 가보셔도 되고. 훈장 하나 있으시고, 어차피 업, 보이 효과는 딱 오십육 장판 챙길 수 있으니까 하나 딱 돌려가지고 중복 만들어서 일단은 훈장을 한번 먼저 갖고 와볼게요. 훈장 갖고 와서 훈장 일단은 중복이 떠줘야 됩니다. 자, 일단 이게 중복이 떠줘야 도전이 가능. 예, 이건 있겠지. 자, 중복이니까 하나 돌려봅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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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십, 사십팔. 잠깐만요. 지금 영웅이 스나이퍼, 헌트리스만 안 나오면 되는데 이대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이거 한번 돌려보자. 어, 스나 나왔네. 됐다. 자, 해가지고 일 더 가능. 장판 이거 보효과도 깔고. 야, 여기서 극적으로 하나 더 나와준다면은 정말 좋겠네요. 자, 다시 한번 전설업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제발 한 개만 더 가져가자. 자, 눌러보겠습니다. 쓰리, 투, 원. 제발. 제발. 번쩍. 미쳤다. 세 개! 아, 음. 어, 잠깐만. 축복 나왔고요. 아, 이거 좋아할 수가 없어. 제로님. <laughs> 잠깐만, 제로님. 아, 이걸 좋아할 수가 없어. 내가 평소 같았으면 막 진짜 막 미쳤다 본주님 막 남발할 텐데. 아, 이게 마음껏 표현도 못하고.
아, 우리 <laughs> 본주님 일단은 축하드립니다. 자, 해가지고 이것도 중복이네. 야, 순식간에 신화도전 한 개 나왔습니다. 중복 세 장 깔았어, 순식간에. 오늘만. 편하게 하세요. <laughs> 괜찮아요. 야, 오늘만 삼중복 가져가십니다. 본주님 축하 축하. 대박났네요. 쪽은 아직 멀었어요. 아직 열 번 더 남았어. 자, 이거 전부 다 그냥 확정하겠습니다. 본주님. 이거 딱 확정 둘 다 받아가지고 보여가 챙기시고 신화 도전까지 이제 한 개 남았네요. 한 개 딱 남으셨고, 음, 소소하게 전투력 올라갔고요. 야, 다음번에가 이제 우리 본주님 신화 오트째 도전이신데, 예, 아, 이번에는 꼭 떴으면 좋겠다. 자, 우리 본주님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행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나가볼게요.